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전례력으로는 부활 제3주간 금요일이지만 오늘 준비한 강론은 노동자 성 요셉 기념미사 복음 강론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한다라고 그럴 때 근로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고 또 노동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인 용어로 둘 다 혼용하고 있는데요. 엄밀히 말해서는 이 두 단어의 의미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근로라는 말은 부지런히 일한다 라는 뜻이고요. 노동은 몸을 움직여서 일을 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근로라는 말에는 근면하게, 부지런하게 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 그러니까 고용주에게 예속되어져서 일한다 라는 개념으로서 갑을관계 또 불평등의 개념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역사에는 남북 분단의 과정과 그 현실에서 노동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조금 부정적인 것으로서 좀 불온한 느낌으로 인식된 측면이 있지요. 그래서 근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 이 근로라는 말은 일제강점기의 잔재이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든 5월 1일은 일하는 모든 노동자들을 위한 날이고 이 노동자의 대표로서 목수일을 하며 예수님과 성모님을 돌보셨던 성 요셉을 기억합니다.
오늘 복음은 이 목수였던 노동자 요셉 성인을 기리는 이 의미와 관련해서 아주 짧은 구절로 스치듯 지나가는 말이 등장합니다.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하는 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고향 나자렛에 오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자 다들 의아해하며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것을 배울 수 있었지? 어떻게 가르칠 수가 있지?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로서 배운 것이 없는데 하면서 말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이전 약 30년의 시간 동안에 대해서 어떤 복음서라든지 다른 자료를 통해서 알려진 바는 거의 없습니다. 복음서의 경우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그리고 루카 복음에 한정되어져서 예수님께서 12살 되던 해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잃어버렸었다라는 그 이야기만 나올 뿐 그 외의 내용은 전무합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자료로서 오늘 복음에서도 볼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목수의 아들로서 자라셨고 당시의 관습상 당연히 아버지의 일, 목수의 일을 배우면서 성장했으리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일하시는 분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노동이라는 것은 무척이나 신성한 것입니다. 단순히 소중한 것, 돈을 벌기 위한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신성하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읽진 않았습니다만 그 전래 독서 말씀으로는 창세기 세상 창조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인간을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느님께서도 직접 일을 하셨다. 그 노동을 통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한다, 노동을 한다라는 것은 하느님께서 하신 일에 동참한다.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분의 모범을 따라서 그분의 길을 따라 걷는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노동의 개념이 많이 변질되고 왜곡된 것 같습니다. 땀 흘려 고생하면서 일하는 사람은 왠지 낮은 사람 취급을 받고요. 반대로 일하지 않고 쉽게 쉽게 즐기면서도 여유 있게 살아가는 사람을 높은 사람 취급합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경제적 구조가 낳은 결과입니다.
사람은 노동을 해야 합니다. 노동은 반드시 돈을 버는 행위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돈을 벌어오는 경제활동을 넘어서서 자녀를 키우는 일, 또 집안을 돌보는 일, 또 가난한 이웃들을 돕는 일 등 자신의 노력으로 생산적인 일을 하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가끔 마음 아픕니다만 그 청년 백수가 아무 일도 안 하고 집안에서 뒹굴뒹굴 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밤새 게임만 하고 낮에는 하루 종일 잠만 자고 하는 경우요. 이를 지켜보는 가족은 속이 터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본인 스스로 나는 아무런 쓸모가 없다 라고 느끼는 데에 있습니다. 자존감이 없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삶의 의미도 잃게 됩니다. 사람은 노동을 통해서 자기 존재의 가치, 내가 존재할 만한 그러한 소중함이 있다, 나는 귀한 존재다 라는 것을 확인받습니다. 예를 들어 수녀원에 계신 할머니 수녀님들의 경우도 보면은 기력이 떨어져서 예전처럼 커다란 일을 할 수는 없지만 수의실에서 전화를 받는다라든지 복도에서 작은 청소를 한다라든지 꼭 일이 주어집니다. 그 일을 하십니다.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여전히 소중한 존재다, 하느님의 일에 함께한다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일을 해야 합니다. 끝으로 엊그제 나온 뉴스를 보면 좀 마음 아픈 소식이 있는데요. 3월달 사업체 종사자 수가 통계 작성 이후 처음으로 줄어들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일하는 사람의 수가 줄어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직장 일자리를 잃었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임시직, 일용직 노동자들의 피해가 가장 컸습니다. 이런 경제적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가장 크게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항상 경제사회적 약자들입니다. 이분들이 너무 힘들지 않기를, 깊은 좌절과 절망에 빠져 있다면 빨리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일상에서 계속 일을 해 나아가는 우리들 맡은 바 일에 충실하면서 하느님 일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5월 1일 노동자 성 요셉 기념일을 맞아서 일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